이 단어가 들어가면 무조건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시그널입니다. 뭐냐? 술에서 끝나지 않고 또 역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피디님들, 연애를 시작할 때 여자들이 남자한테 호감을 주는 시그널이 있어요. 왜 몰라요? 뭔지?
여자들도 그런 걸 해요?
진짜 이런 거 모르면은 여자 입장에서 진짜 빡치거든요. <laughs> 내가 막 신호를 줘. 나한테 들이대도 돼. 나 너한테 관심 있어. 이렇게 주는데도 못 알아듣는 멍청이들이 있어요.
아니 그런 거 원래 전 남자만 주는 건 줄 알았는데요?
아니야. 여자들도 그 신호를 보낼 때가 있단 말이죠.
그게 뭐가 있어요 도대체?
그 신호를 보내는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첫 번째는 나의 일상을 은근하게 공유하는 겁니다.
그게 뭔 말이죠?
뭐 예를 들어 썸을 타고 있어. 소개받은 지 얼마 안 됐어. 근데 그냥 내 얘기를 많이 하는 거야. 저는 주말에는요, 뭐 골프 치러도 가고요. 이번 주 주말에는 등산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의 주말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야. 뭐 할 건지. 물어보지도 않는데.
근데 그건 어차피 친구들끼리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마음에 들지 않은 남자한테 내 일상을 과연 공유를 할까요? 남자가 예를 들어서 주말에 뭐 하세요? 근데 나 막 얘가 마음에 안 들어. 친절하게 골프 칠 거고요. 등산 갈 거고요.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그냥 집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마음에 들지 않는 여자가 만약에 주말에 뭐 하세요? 그럼 뭐라 그래요?
저 그냥 집에서 쉬려고요.
이러잖아요. <laughs> 똑같아. 여자도 집에서 쉴 거예요. 피곤해요. 이러거든요. 근데 내 일상에 대해서 계속 공유하는 거야. 근데 오지랖이 좀 넓은 여자들은 이렇게 일상을 공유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단어가 들어가면 무조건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시그널입니다. 무슨 단어일까요?
왜 이렇게 복잡해요? 어려운데?
진짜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뭐냐? 혼자. 저 이번 주 주말에 혼자 등산 갈 거예요. 저 이번 주 주말에 혼자 골프 치러 갈 거예요. 이런 얘기들. 혼자가 들어가면 왜 혼자를 굳이 강조하겠어요? 마음에 안 들어. 저 친구들이랑 가요. 틈을 안 주는 거잖아. 친구들이랑 간다 그러면 남자가 마음에 들어도 같이 가자는 얘기를 못 할 거 아니야. 근데 혼자 간다고 해. 그럼 이럴 때 눈치를 채고 그럼 저도 같이 갈까요? 라고 한번 넌지시 자연스럽게 받아쳐야 되는데 이거를 또 모르는 남자들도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여자가 혼자 가는 걸 좋아해서가 아니라
아, 혼자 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여행도 막 혼자 가고 그러잖아요.
가끔씩이죠, 그거는. 근데 주말에 혼자가 좋은 사람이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굳이 혼자 가진 않죠. 혼자를 계속 강조하는 거야.
예전에 제가 20대 때 저랑 연락하던 분이 오늘 퇴근하고 뭐 하세요? 하면서 혼자 맥주 먹으려고 집에서.
응?
이게 시그널이었나요?
들이대는 거지. 당연하죠. 같이 먹자는 뜻입니다.
요즘은 혼자 먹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많긴 하죠.
혼술이라는 단어.
근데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여자가 있어. 뭐 하세요? 혼자 그냥 술 마셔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굳이?
혼자 마시는 거랑 혼자 마시는 걸 누구한테 말하는 거랑 다른 거네.
그렇지. 근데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저 오늘 혼자 맥주 한잔 하려고요. 이런 거는 무조건 여자들은 100% 의도가 있는 거야.
그때 뭐라고 답변하는 게 가장 베스트 답변이에요?
아, 왜 혼자 드세요? 저랑 같이 드시게요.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디서 드실 거예요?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얼마나 멋있어. 괜찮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네요. 혼자 드실 거면 저희 동네 오실래요?
뭐 그것도 나쁘진 않는데 제가 갈게요 하면 진짜 여자가 좋아하면 제가 그쪽으로 가도 돼요. 이렇게 하는 여자들도 있지. 남자가 그렇게 얘기 한번 해줬으니까. 우리 중간에서 만날까요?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오.
근데 여기서 뭐 아니에요 됐어요. <laughs> 저 그냥 혼자 마실게요. <laughs> 이거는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거지.
아.
그래서 여자가 혼자 무언가를 한다라고 얘기할 때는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좀 의미를 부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빨리 봤었어야 되네.
빨리 봤었어야 됩니다. <laughs> 두 번째는 은근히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를 어필하는 거예요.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laughs> 예를 들어 이거야. 남자한테 제 친구가 이렇게 남자친구랑 싸웠는데 자꾸 회식할 때마다 오빠 어디야 뭐해 이러면서 자꾸 구속하려고 했대요. 저는 그 친구 정말 이해가 안 가요. 그러면서 자기를 은근히 어필하는 거야. 저는 이렇게 남자친구 사귀면 절대 회식 같은 데 늦게 오고 이래도 절대 뭐라고 안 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회식할 때 전화하고 이러면 진짜 싫거든요. 그 존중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친구 얘기들을 하면서 이해가 안 된다 나는 걔가. 하지만 나는 그런 여자가 아니야. 난 걔랑 달라. 이런 식으로 은근하게 어필하는 여자들입니다. 그거는 제가 많이 했던 수법이에요. <laughs> 친구 어머니 만났는데 그분이 저 며느리 삼고 싶대요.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거든요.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나를 되게 예뻐하고 있다. 이런 걸 어필하는 거지.
진짜 확실히 여자들이 막 집착하는 거 남자친구 이해 안 돼 막 하면 아, 이 여자 개념 있는데?
이해가 안 돼요. 맞아요.
이 여자 만나면 편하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만났다가 이 여자도 똑같은데?
맞아요. 사귀면 다 똑같아. <laughs> 그게 어떻게 집착이 안 되냐? <laughs> 그럼 이제 만날 때, 야, 너 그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 그때는 그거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아니, 꼬시려면 뭔들 말을 못하겠어.
아,
<laughs> 남자들도 그러지 않아? 여자들 마음에 들면 은근히 어필하지 않아요?
남자는 장난 아니죠.
그거야. 여자들도 그런 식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남자들은 여자들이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뭐야? 그냥 뭐 그냥 얘기하나 보다. 이렇게 흘러듣는 게 있는데 아닙니다. 여우 같고 좀 센스 있고 눈치가 빠른 여자들은요, 이런 식으로 자기를 어필해.
그럼 여자들이 이제 그런 거 할 때 아까 내 생활까지 막 공유하면 이건 거의 100%네요.
100%죠. 100%죠. 내 생활을 누구한테 공유를 하고 싶겠어. 친한 친구한테도 내 생활을 잘 공유 안 한단 말이야. 근데 그걸 아는 남자, 썸 타는 남자한테 하고 있다는 거는 나에 대해서 알아주라는 거거든요. 그것도 어필입니다. 세 번째는 근교 데이트를 유도하면서 나의 속마음을 은근히 어필하는 겁니다.
뭔 말이야? 아, 여자들 왜 이렇게 어려워요?
머리를 쓰는 거지, 한마디로요. 오빠 어디 가자, 우리 어디 가요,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잖아. 근데 이런 거죠. 아우, 나 그 팔당 때문에 닭발 먹고 싶다. 약간 요런 식으로 흘리는 거지. 그리고 요새 대전의 성심당? 거기 빵 맛있다고 제 친구가 그러던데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거야. 그럼 남자가 관심이 있으면 그럼 주말에 갈까요? 이렇게 되잖아.
근데 오히려 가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요새는 여성분들이 적극적이라. 근데 대부분 여성분들은 이런 식으로 흘리지. 그럼 그걸 남자가 이제 재빨리 <laughs> 흡수를 해서 근교 데이트를 가요. 가다 보면 이제 운전을 하고 갈 거 아니에요. 차가 있으면. 거기 안에서 또 먹으면서 또 맛있는 거 마시면서 자기 이제 속마음을 은근히 내비치는 거야. 여자들은 좀 남자한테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긴 하거든요. 정말 반전으로 밝았던 여자가 술 한잔 마시고 남자한테 제가 요새 이런 일이 있어서 되게 속상했는데 이러면서 좀 눈물을 살짝 <laughs> 흘릴 수도 있는 거고, 자기의 뭐 안 좋은 가정사나 이런 거를 은근히 흘릴 수도 있는 거고,
아, 이것도 다 철저하게 계산된 걸 수도 있겠네요.
계산된 걸 수도 있죠. 그러면 남자들 입장에서 이 여자가 싫으면 그것도 싫고 찌질하게 느껴질 텐데 얘한테 좀 호감이 있어. 그럼 어떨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받아주겠죠.
<laughs> 약간 측은하면서 아, 얘를 좀 감싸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남자들은 들거든.
아니, 이럴 것 같아. 갔다 와서 괜찮으면 오늘 저녁에 술 한잔 하면서 좀 얘기 좀 할까?
네. 그렇지.
근데 술에서 끝날 게 아닌 것 같아.
그렇지. 술에서 끝나지 않고 또 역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멀리 가면. 그래서 <laughs> 저 친한 친구는 항상 남자를 만날 때 그렇게 조개구이를 먹으러 가요. <laughs> 그래서 전화하면은 이번엔 누구야? 아, 누구랑 조개구이 먹으러 가. 그럼 이제 그날 역사가 <laughs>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친구가 조개구이를 먹으러 가는 날은 분명히 아, 뭔가 꼬시러 가는 날이구나 라는 그 신호가 있어요.
저는 항상 연애하면 남자만 여자한테 호감을 보내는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여자들도 은근히 이런 걸 계산적으로 티 안 나게 하는 여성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때도 얘기했잖아. 프로포즈 받게끔 여자가 유도하고 프로포즈는 누가 해?
남자.
남자가 하게끔 하는 거야. 근데 또 이런 여성분들도 있지만 진짜 적극적인 여성분들 대놓고 우리 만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많진 않아.
대표님, 근데 여기서 이런 시그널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잖아요.
네네.
몇 번 정도 했는데도 남자 눈치 못 채면 여자는 어떻게 돼요?
한 5번 정도에서 한 3번 못 알아들어, 남자가. 그럼 이제 여자 떠나는 거지. <laughs> 왜냐면 남자들 같은 경우도 내가 한 5번 찍었어. 근데 한 4번을 못 알아들어. 그럼 어떨 것 같아요?
포기할 것 같아요.
여자는 더 빠르겠죠. 자존심이 더 상하니까.
아, 그래서 내가 차단을 많이 당했구나.
<laughs> 왜 못 알아들은 거예요? 왜 못 알아차렸어요?
아니, 저는 그냥 혼자 먹는다 보다 혼자 먹는 게 편하니까.
여자가 이렇게 들이댈 거라고 생각을 못 했구나.
네.
그냥 하는 얘기겠구나 생각을 했구나. 남자들이 이러면 안 돼. 여자들도 이런 시그널을 보냅니다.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내 일상생활을 공유한다. 특히 혼자, 나 혼자 뭐 하고 있어요. 혼자 뭐 산책할 거야. 이런 혼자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내가 괜찮은 여자라는 걸 계속 어필하는 거야. 그리고 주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는 거를 은근히 어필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자꾸 멀리 나가려고 그래. <laughs> 남자와 차를 타고 나가고 싶어하고 나의 슬픈 과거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하면서 남자한테 위로받으려고 그래요. 이 세 가지 행동을 지금 하고 있다면 그녀는 지금 당신에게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